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간은 4월 7일 오후 1시 2분 정도 되고요. 자, 오늘은요, 지난번 저희 코인스코어에서 말씀드렸던 강력 추천했었던 솔레이어 코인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수익 축하드리고 지난번에 2100원까지 보자고 말씀을 드렸었죠. 2주 전부터 계속해서 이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좀 했었고 슈팅이 가능하다. 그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1600원 정도 여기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보름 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2100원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목표 가격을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나서요, 벌써 오버슈팅이 나왔죠. 2400원. 그래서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2100원에서 2200원 정도까지는 보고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또 적중을 했었죠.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갔습니다. 근데 지금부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지난번 저희 12월 달에 대박 코인 중 하나가 바로 UX링크 코인이었죠. 마찬가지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요 윗꼬리를 보셔야 되는데 매물이 지금 없거든요. 매물대가 현저하게 OPT 기준으로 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는 세력들의 마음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주의는 하고 봐야 된다. 주의는 하고 봐야 된다는 점. 왜냐면 거래량 없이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고요. 중요한 건 아마 한번 여기서 대차게 시원하게 장대 양봉을 한번 보여줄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을 준비하는 건 메이저들의 의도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, 왜냐면 이때 거래량 터지고 나서요, 거래량 자체가 많이 늘지가 않았습니다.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 거래량이 이전 상장했을 때, 업비트 상장했을 때 거래량 대비해서 절반 정도가 채워지는 환경들이 좀 나와야지만 이 종목이 급등이 이후에 쭉 밀릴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요한 거는 이 아래쪽 보시면요, divergence가 이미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사중 하락 divergence가 나온 상황입니다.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쫙 한번 뻗었다가 윗꼬리 달고 쭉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대략적으로 현재 2220원 정도에서 거래 중인데 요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좀 소량 소액 정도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셨다가 손절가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손절 가격을 대략적으로 2150원 정도를 깨지지 않는 범위라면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고, 근데 많은 물량을 하시면 좀 그렇습니다. 왜냐면 갑작스럽게 장대 음봉 맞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. 왜냐면 지금 전반적으로 지난주에도 메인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드렸죠. 좀 안 좋을 수 있다. 주말 지나서 좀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부터 메인 코인 시장들이 트럼프 관세 영향으로 대부분 투심이 악화됐습니다.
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좀 놓고 보게 된다면 아마 왔다 갔다 하다 한번 탁 튀을 때 이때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솔레이어 코인은 윗꼬리 다는 공격을 주의하면서 단기적으로 소량 가지고만 매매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이전부터 1,500원, 1,600원에서 계속해서 언급했던 저희가 관심 있게 보자고 했던 대박 코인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요. 미리 수익 축하드리면서 단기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여기서 크게 욕심은 부리지 말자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윗꼬리 다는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는 아마 이 상승 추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솔레이어 코인 외에도요, 다른 코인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다면요, 해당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로 무료 링크 주소 하나 남겨드렸습니다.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코인스코어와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요. 들어오셔서요, 여러분들 환승할 수 있는 코인이라든지 여러분 들고 있는 코인들 상담 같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